어우씨, 밖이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더워요. 한밤인데도 한증막이야 밖은. 그냥 요거 없으면 정말 살 수가 없는 곳이구나 여기는. 가끔 호텔 그 후기 같은 거 보면은 에어컨 없이 선풍기만 있어요 막 이런, 이런 경우들을 많이 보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러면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그런 곳이야. 어떻게 근데 여기 도시가 있고 사람들이 살까요? 되게 신기하네. 네, Chiapas 주까지는요 동쪽으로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가면 되고요. 다섯 시간 정도 운전하면 됩니다. 아, 아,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인사도 안 하고 나왔어요. 진짜. 여덟 시 체크아웃은 정말 역대급, 역대급. 그리고 갑자기 이제 타이어 경고등이 떠가지고, 아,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떠가지고 이제 공기 좀 넣어야겠네요.
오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넣었네. 아무튼 저는 이 동네 사람들, 어, 여기서 시가지가 조금 있긴 있는데, 야, 이렇게 덥고, 와, 천둥, 천둥이 계속 치니까, 한국은 한번 쳤다가 좀 한참 쉬었다가 치잖아요. 여기는 그냥 계속 안 쉬고 치는 거야. <laughs> 잘 수도 없어, 잘 수도 없어. 그러다가 이제, 어, 지진까지 나니까, 야, 여기서 사람이 살 수 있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아, 아이스 라떼? 라떼? Take away? 아, 지금 보니까 여기 프랜차이즈 느낌인데? 빵도 이렇게 있고 서빙도 하는 것 같고, 뭐, 약, 아, 여기 커피숍이라기보다는 그냥 식당이구나. 제가 오니까 사람들이 다 저를 쳐다보고 있어. 빵 종류는 되게 맛있어 보이진 않아. 네, 혹시나 물어봤어요. 이거 아이스 맞냐고 했더니 약간 살짝 고개를 찡그리면서 어, 아니더라고. 역시 얼음을 넣어줬어. <laughs> 이 사람들이 아이스를 잘 못 알아들 때가 있어. 원래 아이스라고 하면 안 되고 여기 말이 있는데, 아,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우, 정신이 없어. 아침부터 덥고 이러니까 와, 내년부터 해야지. 이제 택시가 없고 이런 삼 년 오토바이 택시 이런 게 있고, 그리고 말이 지금 달리고 있잖아요. 이십일 세기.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 오토바이 택시에는 다섯 명까지도 탈 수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본 적은 없고요. 아, 특히 남쪽에 오니까 또 수준이 떨어진 거고 말도 또 있네. 아, 완전, 음, 달라지네 점점 분위기가. 그리고 이 오토바이 택시가 진짜 운전 험하게 해요. 와, 씨.
막 팍팍 들어오고 그냥 이 사거리에서 한 번씩 다 치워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어. <laughs> 그냥 지들 확 지나가. 손님 태우고 확 지나가는 거예요. 거의 무법자, 무법자. 그러니까 신호를 잘 안 지키는 것 같아. 경찰도 뭐 신호 같은 거에 되게 관대한 것 같고, 여기도 어, 총을 든 가드들이 어, 되게 많아요. 은행 같은 데 특히 그렇고, 공-, 관공서도 그렇고. 근데 그거 가지고 뭐 치안이 안 좋다 못하 마-, 말하기는 좀 그런 게 전부 다 그렇거든. 어. 네, 커플들이 저를 계속 쳐다보길래 저도 이렇게 <laughs> 정이 많죠. <laughs> 십 대 청소년들인 것 같아요. 네, 저 친구들도 안녕이고, 여기 주치탄이라고 하는 동네였는데요. 어, 그냥 잘, 잘 쉬고 갑니다. <laughs> 아이고, 허탈하지. <laughs> 여기 와, 풍력발전 단지가 엄청 커요. 저 끝에까지 그냥. 와, 나 미국 이후로 이렇게 커다란 풍력발전 단지를 본 적이 없네. 와, 진짜. 여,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이 반대편도 있어요. 이제 가려서 안 보이는데. 와, 여기도 쌀을 먹기 때문에 와, 이게 쌀 농사지는 것 같거든요. 근데 색깔이 너무 이뻐. 여기도 일 년에 한 삼 모작 하지 않을까요? 음, 비 오고 뭐 비도 많이 오고 이러니까 덥기도 하고. <laughs> 와, 또, 또 나타났어요. 풍력 발전 단지가. 끝이 없어, 끝이 없어. 네, 아침부터 난민들이 또 보이네요. 북쪽으로 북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뭐 이, 일하는 노동자들 국적은 아니거든요. 음, 어? 아, 여기 지금 보니까 아, 여기 사람들이 난민들이 모인 곳인가 보네. 검문하는 곳은 검문도 하네. 아, 검문을 다들 열심히 하네. Hola.
Hola, buenos días.
아, 예.
¿Hacia dónde se dirige?
아, 산크리스토발?
Oh, oh.
<laughs>
Eh. Mételo, mételo. Mire, nomás regálame cinco minutitos de ese lado.
뭐, 씨, 또 쓰라고 그러네. 아이, 네. 아,
Cofre, cajuela, ahí, ahí.
어? 아씨. 뭐라는 거야? 왜? 왜 앞을 열라고 하는 거지? 서류는 다 봤는데 뭐라고 안 하는데.
그냥 어디, 어디로 여행하냐 물어보길래 산크리스토발로 여행한다고 얘기를 하니까, 뭐 근데 트렁크를 열어서 앞쪽 그릴 부분 있잖아요. 그 틈 있는데 거기 이렇게 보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서 뭔가 뜯어 먹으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뭐 뜯어 먹을 게 별로 안 보여서 어 그냥 넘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사람들이 되게 밝네. 시골 사람들이라 그런가? 어, 물론 얼굴은 다 살벌하게 생겼죠. 여러분들 이제 검문 당할 때 어, 산크리스토발 같이 이렇게 여행지 있잖아요. 여행지 간다 얘기해서 관광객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어필하면은 어, 그래도 그냥 잘 보내주는 것 같아요. 약간 찝찝하긴 한데 그래도 뭐 잘 넘어갔습니다. 이 정도면 뭐 깔끔하네. 어차피 타겟은 제가 아니고 이 사람들이니까. 야, 많긴 많다. 아휴, 더운데 진짜 너무. 일단 어깨가 다 타버릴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목 뒤가 약간 따갑거든요. 한 삼 일 동안 미친 듯이 예, 운전하고 다니다 보니까 어, 벗겨질 정도는 아닌데 좀 따가워요. 와, 여기, 여기다가 제가 옆에다가 이렇게 다 막아놨어도 이게 따가울 정도니까 진짜 어마무시한 이 햇볕의 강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야, 진짜 이게 난민들 행렬이요. 엄청나요, 엄청나. 거의 무슨 마라톤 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오늘 보이는 사람들은 되게 젊은 친구들 있죠. 십 대, 이십 대 이런 친구들이 상당히 많아요. 앞으로 살 날이 창창한 친구들이니까 저 미래가 없는 데서 사느니 그냥 넘어온 거죠. 어, 꿈이 있는 나라로 가는 거죠. 미국으로 가는 거죠, 미국으로. 진짜 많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친구들은 갱단이라든가 카르텔들한테 목숨을 위협받는 그런 사람, 그런 친구들이 많대요. 그래서 그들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 어제 봤던 사람들은 가족이 되게 많았고, 뭐 아이들이라든가 이런 이렇게 가족들이 많았는데 오늘은 좀 다르네. 루트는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 싶긴 한데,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을 못 찍었는데 검문하는 곳 비슷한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느낌이 어 그래서 고프로를 이제 켜지를 못했는데 쓱 지나가면서 이제 보니까 메디컬 그 센터가 있더라고요. 이 사람들을 위해서. 아, 이 사람들이 이제 길거리에서 싹 하고 죽어버리면은 그냥 죽어도 뭐라고 할 말이 없을 정도로 너무 뜨겁고 더운 날씨거든요. 갑자기 또 여자 가족들이 많아지네. 남자들은 이게 남자들끼리 이게 친구들인 것 같아. 동네 친구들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 음. 그러니까 이제 다들 이제 어, 다른 거죠. 이제 집단들이 다 다른 거지. 여기 또 보세요. 여기 가족들이 계속 나오는데, 아, 아들내미를 업고 이렇게 얼마나 힘들까. 이 가정의, 가장의 무게가 또 한 번 느껴집니다, 진짜. 야, 이게 남쪽으로 내려갈수록 점점 점점 많아지는데, 산크리스토팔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네 시간 정도 거리인데, 거기도 난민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그런 약간 걱정이 좀 드네요. 아니, 난민들이 많으면은 좀 범죄 가능성이 높- 올라가는 건 사실이거든요. 지금 보면 이런 차들이 되게 많아요. In tow라고 해서 지금 앞차한테 끌려가는 차들인데 저 앞에도 한 차가 있고 두 차가 있네. 여기도 한 차가 있고. 이게 왜 이런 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이게 어 <laughs> 이제 멕시코에서도 이제 버려지는 차들이 남미로 내려가는 게 아닌가 싶은 거죠. 사실은 뭐 미국에서 이제 쓰이던 차들 있잖아요. 뭐 사용 연한이 지난 차들, 이런 차들이 이제 멕시코에서 많이 이제 어, 쓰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스쿨버스 같은 것들이 여기서는 이제 동네 버스, 어, 마을 버스로 이렇게 이동, 이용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어, 그래서 와, 보면 저게 나보다 더 나이가 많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오래된 버스들이 많거든요. 스쿨버스가. 근데 그런 버스는 진짜 연비도 안 좋을 텐데. 여기 옆에 왼쪽에 보이는 이 트럭도 엄청나죠. 전 미국에서도 보기 힘든 정말 낡은 트럭인데 여기선 쓰이는 거죠. 이런 차들. 적어도 이십 년, 삼십 년 된 차들이 많이 보입니다. 최종 목적지가 어딜까 궁금하네. 아마 국경 가서 어, 저런 차들이 많이 있다면 백 퍼센트 이제 어, 남미로 팔리는 차들이고, 여기도 에스클라우디아. 그리고 이렇게 그늘이 있는 곳들 있잖아요. 어, 그늘이 있는 곳들, 나무 터 이런데, 이런데 보면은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그 사람들도 이제 남, 난민들이 걸어오다가 더워가지고 쉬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야, 난민들 진짜 많네. 나이 드신 분도 있고, 모자 살 돈도 없는 건가? 야, 모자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머리가 너무 뜨겁고 타, 타버릴 것 같은데. 어. 그 버스 탈, 버스표 살 돈도 없는 거지, 저 사람들은. 버스가 뭐 이게 비싸겠어요? 비싸지 않거든요. 와, 완전 대가족인 대가족. 여기서 제 생각에는 버스가 여기다가 내려주고 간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니네들이 걸어가라 막 이런 느낌. 여기 보면 어, 군인들도 있네. 어. 야, 여기 진짜 난민들이 엄청나게 많구나.
여기도 남미. 야, 물은 어디서 마시나? 어, 오줌도 싸고 있네 이거. 씨, 오줌 싸는 모습까지 봤네. 네, Welcome to Chiapas입니다. 치아파스까지 왔네요. 와, 여기 진짜 산 거의 정상 부근이에요. 정상 부근에 지금 차를 세워놓고 두 시간 정도 운전했기 때문에 좀 식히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보면은 이 나비들이야, 나비들. 이 오악사카부터는 나비들이 진짜 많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여기 뭐 긁힌 자국 같은 게 다 나비들 스친 거거든요. 아, 그리고 와, 야, 이게 되게 고산지대는 고산지대인가 봐. 왜냐면 바람이 너무 시원해. 아, 그 젊은이들이 이쪽 길로 걸어서 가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오르막이고 산길이긴 하지만 힘들긴 하겠지만 시원하고 또 이렇게 나무 이렇게 그늘들이 있거든요. 도로 따라서 가끔씩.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하여튼 치아파스까지 이제 왔습니다. 치아파스는 제가 생각도 안 했는데 그냥 오게 되네요. <laughs> 여기 약간 위험한 곳이라는 얘기를 또 많이 들었는데 뭐 막상 여행하다 보니까 뭐 위험하다고 하는데 별 위험하진 않은 것 같고, 사실은 여기 멕시코는 그나마 안전한 것 같아요. 경찰들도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 많이 보이고, 근데 남미 쪽 가면은 이제 경찰도 별로 없어요. 왜냐면 국가 재정이 안 좋기 때문에 경찰 자체가 없어요. 경찰 자체가 주, 주변에 아무리 두려, 두리번 거려도. 그래서 야, 진짜 남미 쪽은 진짜 위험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뭐 일단 <laughs> 목표한 대로 뭐 끝까지 아르헨티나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길을 이렇게 막 달리니까 야, 옷들이랑 가방이 그냥 난장판 난장판. 어후. 아이고. 막간을 이용해서 산 정상에서 먹는 팔도 비빔면입니다. 아, 이거 먹고 한 이제 배고플 때쯤 되면 도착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보니까 두 시간, 어, 한 시간 오십구 분, 한 시간 오십구 분 남아서 이거 딱 먹고. 야, 비빔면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이거 가격이 한 육천 원 했던 것 같아요. 야, 라면 하나 육천 원에. 라면만 먹기 그래가지고 한번 이것도 사봤는데 두 개 샀어요, 두 개. 그래도 한식 사 먹는 보단 싸다는 그런, 음, 그런 거. 그리고 이렇게 운전하다 보면은 입이 심심할 때 있거든요. 음, 야, 별미네, 별미. 참기름도 있는데 꺼내기가 귀찮아, 꺼내기가 귀찮아.
Buenas tardes, caballero. Este, su placa, disculpa.
아, 몰라. 어, wait. 아, 씨, 못 떠났어.
Ujú. La aduana. Tu licencia.
아, 예. 어,
Sí.
네.
Algo pegando todavía la aduana, ¿no? Aquí tienes.
오케이, gracias. <laughs>
Vamos acá.
아씨, 저거 완전 만, 만능인데 만능? 이거 있으니까 진짜 최고다. 티비아이피. 와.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여기 깔끔하네. 여기 Chiapas는 어우 깔끔한데? 뭐 씨, 일단은 녹화를 하고 있으니까 일단 뭐 별말 안 하고 있네. <laughs> 아주 좋습니다. 아, 네 시간 만에 왔고요. 여기는 툭스틀라 구티에레스라고 하는 곳입니다. 와, 진짜 도시가 엄청 커요. 저기서부터 쫙 해가지고 저쪽까지 상당히 크네. 우리나라 어디랑 비교해 볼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도 도시들이 커, 커서 어, 지금 눈에 딱 띄는 거는 저 위에 십자가 있잖아요. 어, 저기가 유명한 곳이라고 제가 들었고, 독특하게 이런, 이런 산이 있습니다. 산 아래 이렇게 쫙 또 비탈을 따라서 어, 도시가 형성되어 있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더 동쪽으로 가면은 두 시간 정도 가면은 산크리스토발입니다. 여기는 액티비티 몇 가지 할 수 있는 곳들이 있는데, 뭐 계곡이라든가 이렇게 배 타고 가는 그런 코스가 있는데 어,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아래 보면 시네폴리스라든가 소리아나 같은 마트들이 이렇게 모여 있고, 약간 느낌은 케레타로랑 비슷한 느낌이 있네요. 제가 외곽순환도로 같은 도로를 지금 달리고 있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봤던 부분이 이제 그 남, 북쪽이었다면 이 남쪽에도 도심이 이렇게 또 있어요. <laughs> 엄청 큰 도시야. 인구는 모르겠어요. 이- 이게 넓다고 해서 다 인구가 많은 건 아닌데 어쨌든 인구가 굉장히 아주 큰 도시고요. 그리고 중심가 보니까 저 멀리에 유리로 된 건물들, 빌딩이 있어요. 약간 느낌이 여의도에 있는 그 메리어트 레지던스 그런 느낌의 건물이 쫙 포스 있게 하나 있네. 사실 뭐 여행지로 유명한 뭐 도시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그냥 패스를 하고 있긴 한데, 살짝 살짝 한번 어, 중심지 한번 가볼까 막 그 생각도 하고 있고.
보니까 저렇게 높은 건물이 이 동네에 저거밖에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저 건물 정체가 뭘까 싶긴 한데, 아, 벌써 다섯 시간을 운전을 했어요. 아침 여덟 시 한 사십, 삼십, 이십 분쯤에 나와가지고 지금 한 시 오십육 분이거든요. 다섯 시간 넘게 운전했는데 그렇게 내가 운전을 오래 했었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어, 제가 아까 머물렀던 주 찬, 찬테였나? 아, 주, 탄, 하여튼 그 이상한 이름의 도시 호텔이 있던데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섯 시간 걸린다는 게 어, 믿기지가 않아요. 아씨, 이십일 점 구구야. 이십일 점 육까지 봤는데, 아, 그냥 마음 편하게 넣고 갑니다. 풀로 넣어달라고 했어요. 야, 도시 바로 빠져나오자마자 주유하고 나서 완전 또 녹음으로 <laughs> 언제 도시에 있었냐는 듯이 어, view가 싹 바뀌네요. 그래도 이제 한 번 일반 차량들은 주유하는데 한 구만 원, 십만 원 나올 텐데 그나마 그냥 감사하자 생각하고 있어요. 진짜 하이브리드를 제가 선택한 건요, 신의 한 수였어요. 왜냐면 기름값이 잘, 딱 절반이니까 일반 가솔린 차에 비해서. 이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어. 하이브리드는 정말, 하이브리드는요 정말 위대한 기술인 것 같아요. <laughs>